점 2,1을 지나는 곡선 위에 임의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x 플러스 1일 때 곡선 y는 fx와 x축이 만나는 점을 PQ라고 하자. 이때 PQ 3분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게 뭔 말이고? 점 2,1을 지나는 곡선 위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뭔 말이고 이게?
그
곡선이 있는데
네. 이미
임의의 점이 있대.
네.
에서의 접선에 있는데 얘가 2,1을 지난단 말이야. 이거 한국말로 왜 이래 적어놨노?
네. 그러니까 y는 fx 곡선 그게 2,1을 지나는.
그럼 2,1을 지나는 곡선
네.
이 곡선 위에 임의의 점 x, y에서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나 한국말이.
네.
한국말로 왜 그지같이 해놨노 이거. 아니면 그냥 따로 그냥 2,1 지난다라고 말해주던가. 자, 뭐 요 얘기인갑다 보니까 뭐 얘가 지금 이게 이제 기울기가 2x 플러스 1이라면 여기가 x일 때 도함수 얘기하는 거지. 문제 자체는 뭐 어려운 건 없고 전혀. 요거다 뭐 이런 얘기. 그럼 적분하면 된다 이거 왜? 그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거 지나는 점이라며 대입해서 c 값 구하면 되잖아. 그럼 1은 되고 4 플러스 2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c는 6이니까 마이너스 5 나오네. 이렇게. 자, 그래서 fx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에서 근데 얘기한 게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 얘기하네. 만나는 점 PQ를 할 때 PQ 길이 구하래. 근데 이제 x절편 구하려고 이걸 는영 방정식 풀지 말고 이제 요 상황이다 이거. 이게 알파고 베타 이렇게 있을 거야 이거. 이거 길이 구해달라 이 말이다 이거. 그럼 알파 빼기 베타를 구해달라는 얘기거든. 물론 작은 거를 알파로 두고 큰 거를 베타로 두면 이거 거꾸로 빼야 되는데 어차피 양수 만들면 된다 이거. 그럼 요거 구하려면 우리가 이거 제곱값부터 먼저 구하면 되거든. 그래서 변형 공식에 의해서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이건 외워야 됩니다. 공식 상식이니까. 자, 이거는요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지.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5다. 요거 가지고 이제 푸는 거거든. 넣으면 되겠네. 1 되고 플러스 5, 4, 20이니까 21이거든. 그럼 알파 빼기 베타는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된다 이거. 근데 풀마 붙는데 길이니까 마이너스 배제하고 플러스 루트 21이겠지. 됐지? 이렇게 21입니다. 루트에.